라 또는 티 e a c h 오 t h a 오 일리터 일리터 엄청 무 전기포트 반찬통 떡밥 왜 반찬통 와 어, 티쳐야 돼. 티쳐피스 이거 이거 사이즈 맞나 모르겠네? 아, 드라이, 드라이. 드라이, 드라이. 드라이. 바이타민. 와타민 우와! 우와! 맞아, 슈즈. 우와! 우와! 루웨 나? 오픈오픈오픈 오핑크. 오픈. <laughs>

와. 오. 이 오. 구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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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라이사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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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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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시티. 와. 사진, 사진, <목소리> 맞아. 마더. 아이, 픽쳐. 음, 이거 자석인가? 하나안 가져왔나보다. 하나 또 있는데. 땡이나 하고 싶 맞아. <목소리> 맞아. 샴푸, 린스. 이거. 크리스틴. 샴푸, 린스. 제이. 제이스. 예쁘다 어 너무 끈다. 맛있다 어, 아, 맞는 사람이 알아서. 겁나게 좋아겠다 <laughs> 어. 자켓, 맞는 사람이 타입, 타입. 타입. 알아서. 마인츠달라 달라고. 가렛츠 달라고. 고 가렛츠 고 워시스, t is 아시스 t 이 h a t is that? You w a 요 t to put my second there? I remember. I 스 e 다 사이즈 보내 I r e 내 e m b e r I r e m 내 m b e r I remember. I remember. I r e

Oh. Pelajar pelajar ini. Pelajar pelajar. Ice cream. Pelajar pelajar. Ice cream. Pelajar pelaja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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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elajar pelajar.

Tidak mengapa. Saya akan membuatnya lain kali. Terima kasih. Terima kasih. Terima kasih. Terima kasih. Coklat? Coklat. Coklat? 5 gram? Ya. Kau suka apa? Apa? Kacau? Kacau? Ya, ya, ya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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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ngat besar. Terima kasih. 오상아. 땡 찹틱. 오상 응? 찹틱. 어, 아주다이 찹틱. 어, 이거는 이제 치아가고 아, 투스페이스 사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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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다이 먼저 외요. 연연. 아 와. 오케이. 다이 리버리버굿오케이 음, 어? 어, 오케이. 고마 오케이. 사이즈 다했지 우선 거는 핑크 아이 어요 아. 칠 봐. 이렇게 하고 땡. 와. 시비 시비. 치키 치키 치키. 나이스. 오케이? 오케이. 오케이. 오케 쿵, 오케이. 오이 오케이. 오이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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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이 아이 따끔하네 네발표따주해요 오케이? 아, 어 맞아라 파전 되게 작다 파전 비월루 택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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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로스리 그로스리트 땡 땡큐 땡 지아가 자기 oh. 용돈으로 yeah. 여기 Allah. 아이들한테 ]Ya. 아이스크림 100개를 샀습니다 지아 대단해요 와아 이스크림 100개 아깔

안녕하세요. 고마워요. 고마워요. 디제이가 있어요. 이거. 했어. 아. 쉐입. 쉐입. 이게 맞을 거야. 디제가 아까 빈틈에 잡았어. 아저씨 그거. 쉐 대박. 디제 대박. 디제 대박. 디제이. 엘라이사 용서. 고마워 로이나 용서. 고마워 제임스.

<웃음> <웃음> 미안한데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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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가 왔어. 안경. 아, 는 안경. 어, 모금생 같이 보여. 여기 냄새가 안 나네. So 이게 다찍거야지 지금? 아, 트리씨 어, 랍터는. 트리씨오히 우리가 더 많아. 씨. 씨, 잇, 드 와. 맛있다? 아, 오, 어, 네, 어, 아, 어, 어, 응. 아, 이 가족 자기 누구야? 이어이 묻어. 이 묻어. 이기이묻는이 묻어. 이 묻어. 이 묻어. 이묻이 묻어. 서 묻어. 이이 묻어. 이 묻어. 아이묻이이고 내일 해피투게더 멤버님들이랑 두다이, 마크지로, 알리아나 학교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아이들 수업하는 거 1시간 참관하고 그 다음에 졸리비를 나눠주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약하러 왔습니다 치즈 떡볶이 이따가 아이들이랑 저녁식사 하려고 여기 음식 예약하러 왔습니다 10, 10, 10, 10. 한 40명에서 50명 정도 될것 같아요 부대찌개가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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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 싶다 옵니다 <laughs> 언제 되나요? 뭐먹아 부대찌개 다 아, 됐어요? 잠깐 는데잠깐만요 <목소리> Oh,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If I be shouldn't star, you make a wish No, I don't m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This on the table, cause you're my everything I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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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 I wanna marry you When you're around, I know it's true ooh, ooh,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, baby So good, so good Every single day was fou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can hold a guy just like you do. Feels so good, so good.